산상수훈 열세 번째입니다. 예. 비판에 관한 말씀과 그 육 절에 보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라, 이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우리 주님께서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그 모든 비판을 금해야 되는가? 주님께서 그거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비판하지 말라, 이것은 뭐냐면요, 그 사랑이 결핍이 된 비판, 그 다음에 사사건건하는 비판, 또 우리의 부패성 가운데서 자신은 돌아보지 않으면서 남만 비판하는, 예, 그런 사랑이 결핍, 결핍된 그런 비판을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예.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너희가 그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가혹히 비판을 하게 되면 그 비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너희에게 그런 사랑이 없는 비판을 하고, 너희가 그렇게 사랑 없는 비판을 하고 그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그 비판을 할 경우에 거기와, 거기와 같은 그런 비판을 너도 받게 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비판은 다른 비판이 아니고 뭐냐면 하나님의 비판을 받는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그 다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비판하고 또 사랑이 없는 그런 비판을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예. 이 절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예. 그러니까 너희가 비판한 그 비판 그 모습 그대로 너희가 하나님에 의해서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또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굳이 그 비판의 그런 내용이 아닌데도 그냥 비판하는 거예요. 외식자가 돼가지고 자기는 잘하고 그 다른 사람은 잘못한다는 그런 마음 가운데서 그런 비판을 하는 거죠. 그런 그런 비판에 대해서 하나님도 비판하고 또 하나님도 헤아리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비판하고 하나님께 헤아리게 되면 우리의 심령 골수까지 다 비판하시고 헤아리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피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 비판하지 말고요. 그냥 용서해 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그 일만 달란트 빚진 자 그 비유를, 비유를 들자면 한 이천만 원어치 용서해 주면은 나는 갚을 것 없는, 없을 만큼 나는 그 용서를 받는 거예요. 갚을 것 없는 그런 큰 죄, 그런 큰 비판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인데 그런 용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비판하는 것보다는 예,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예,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 보니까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이 비판 문제에 있어서 이제 두 가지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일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왜 이런 비판을 하게 되는가? 그것은 뭐냐면 그 사랑의 결핍이라는 거죠. 사랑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있는 비판, 건설적인 비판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건 뭐냐면 사랑이 없는 비판으로 그 사람을 깎아내리는 비판, 또 그 사람에게 해가 되는 비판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비판에 있어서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요, 그렇게 비판을 했으면은 자기는 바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는 바로 살아야지요. 그러니까 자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비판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춰야 되는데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자신은 방종을 해요. 자신은 어떠한 죄를 져도 비판 받아서도 안 되고, 자신들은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사랑이 결핍돼 있고 자신에 대해서는 방종하고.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께서 이것을 이제 비유로 들면서 그 당시 집, 집을 지을 때 그 사용하는 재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한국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요. 집을 지을 때 그 진흙과 함께 이런 볕, 볕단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예. 그걸 같이 이렇게 했습니다. 같이 섞어가지고 이제 그 일종의 벽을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지푸라기 같은 거죠. 예. 형제의 눈 속에 지푸라기. 예. 이건, 이건 작은 실수입니다. 예. 얼마든지 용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냐면 그 지푸라기 보고 너 지푸라기 있다, 어, 너 지푸라기 묻었다, 너 이거 잘못했다, 너 저거 잘못했다, 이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 형제의 눈 속에 있는 지푸라기는 잘 보면서 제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한다. 그래서 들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집을 지을 때 이제 지붕에다가 그 몽둥이 같은 나무를 이렇게 대는 겁니다. 예, 몽둥이 같은 나무를 대야 그 지붕을 받칠 거 아닙니까? 그 몽둥이 같은 나무에다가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진흙을 이제 거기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뭐 큰 나무입니다. 큰 나무. 그러니까 그 속에 있는 이 들보, 이건 들보는 뭐냐면 그의 죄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티는 뭐냐면 형제의 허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 자기에게는 뭐가 있냐면 더러운 탐욕도 있고, 자기에게는 더러운 음욕도 있고, 더러운 정욕도 있고, 도둑질하고 도둑질하는 마음도 있고, 그런 것으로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더럽고 추한 죄인이구나. 그러면서 이제 자신을 먼저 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방종하지가 않지요. 지금 내, 내 꼴이 이 모양인데 누구 뭐 비판하고 뭐 누구 지적할 그게 아니죠. 예. 그래가지고 겸손해지고 그 다음에 형제 허물에 대해서 용서가 되고 그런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자기를 자기 내면을 몰라요. 자기가 죄인이 어떤 죄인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자기 속에 얼마나 더럽고 추한 것이, 얼마나 커다란 것이 자기 속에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냐면은 자기는 의인이니까요. 여기는 외식자들에 대한 그 말씀, 자기는 의인이에요. 자기가 자, 자기가 볼 때 자기를 평가해 보니까 자기는 의인이란 말이에요. 의인에게 의인으로 이렇게 자기를 인식하는 가운데서 형제의 허물이 보이는 거예요. 지푸라기가 하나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지푸라기에 대해서 그냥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자기가 얼, 자기 속에 들보 같은 그런 더럽고 추한 것이 있는 걸 인식한다면은 형제 지푸라기에 대해서 그렇게 그 함부로 정죄하고 또 그 허물에 대해서 용서 못할까요? 할 수 있죠. 근데 외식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남에 대해서는 가혹하고 자신에 대해서는 방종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이 외식자의 모습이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내, 내 심령 가운데 더럽고 추한 들보, 부패성이 가득 차 있는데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여러분, 형제에 있는 티를 그거 뺄 수나 있겠습니까? 자, 자신이 그런 존재인데 그 뺀들 그 형제가 고마워해 줄까요? 속으로 너나 잘하세요 그럴 거 아니에요. 너나 잘해라. 그러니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할, 할 이유도 없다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오 절 보니까 오 절 보니까 외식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 저와 여러분들은 외식자가 되면 안 됩니다. 외식자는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계속 형제의 티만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비판하고 저거 비판하고 저거 잘못됐다고 하고 이거 잘못됐다고 하고. 그런데 참된 성도는 어떤 모습인가? 먼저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는. 그러니까 먼저요, 자기에 대해서 먼저 보는 거예요. 자기에 대해서 먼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 눈 속에는 뭐가 있는가? 내 눈 속에는 티가 있는 줄 알았더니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또 말씀에 비춰보니까 아, 내 눈 속에는, 내 심령 가운데는 들보가 있구나. 그러니까 들보를 발견한 사람은 여러분들 겸손해집니다. 들보를 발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아요. 들보를 발견한 사람은요, 비판하더라도 겸손하게 비판합니다. 비판하더라도 사랑으로 비판합니다. 비판하더라도 조심합니다. 먼저는 자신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서 자신이 겸손해지고 자신이 건강해진 상태에서, 은혜 받은 상태에서 그냥 얼굴만 보더라도 사랑이 넘쳐요. 얼굴만 보더라도 사랑이 넘쳐요. 그러다가 이제 심사숙고하면서 아, 저 형제를 위해서 이 부분은 내가 기도해주고, 그러나 이것이 저 이 형제의 허물, 이 형제의 그 지푸라기가, 영적 지푸라기가 저 형제의 삶에 많은 손해가 되겠다 하면서 신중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먼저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뺀 후에 밝히 보고, 예. 그러니까 들보 빼지 않은 사람은요, 어두운 상태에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니 그게 이게 일이 바로 서겠습니까? 내 눈 속에 있는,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 예수님을 통해서 보고 성령을 통해서 보고, 예, 말씀을 통해서 들보를 발견한 후에 눈이 밝아집니다. 영안이 열린 거죠. 영안이 열린 상태에서 형제 눈 속에 티를 빼는, 예, 사랑으로 겸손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는 건, 주님께서 이야기하는 게 딱 두 가지입니다. 제일 첫 번째, 사랑이 결핍됐다. 예, 사랑이 결핍되니까 그렇게 비판하는 거고, 두 번째, 내가 방종을 한다. 자신에 대해서는 어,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 그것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너희가 비판한다. 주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보니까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그러니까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하고요, 육 절 말씀은 완전히 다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산상수훈 자체가 오 절에서 그 오 장에서부터 그 칠 장까지 이 말씀 자체가 짧지만은 다른 주제를 계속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마라. 예. 그러니까 거룩한 것은 뭐냐면 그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 예. 하늘에 속한 것, 예. 그것이 거룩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룩은 여러분들 인간에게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거룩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 거룩한 것을, 다시 말해서 복음을, 예, 복된 것을 뭐에게 주지 말라고요? 개에게 주지 말고 또 값진 그 진주, 진주 같은 그 복음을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거룩한 것을, 진주를 전하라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그럼 그 말씀하고 이 말씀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 건가요? 우리는 거룩한 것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진주, 또 값진 진주를 우리는 갖고 있거든요. 그 갖고 있는 것을 전해야 돼요. 예, 사도 바울이 그거 전해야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이 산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자들에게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개라든가 여기서 돼지는 그냥 일반 불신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 여기서 개나 돼지는 뭐냐면 이것은 이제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역자들에게, 그 사역자들에게 조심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일종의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모독하는 존재들, 그런 존재들에게 던지는 것은 안 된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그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 경홀히 여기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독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또 이 복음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자들에게 그 분별 없이 하나님 말씀을 주었을 때 그 일로 인해 가지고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사역자들이 그 낙심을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복음 전파를 해야 되는데 그 에너지를 일반적 불신자들에게 그 에너지를 쏟아가지고 그들을 구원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전하지 말아야 될 그런 자들에게 함으로 그들이 사역자들을 공격해가지고 그 사역에 지장을 주는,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분별을 하라는 겁니다. 예. 무조건 복음이라고 그냥 아무에게나 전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아직까지는 불신자지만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대적하는 모습이 없는, 예. 그런 자들을 분별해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귀한 말씀, 귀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그 말씀을 전할 때 두 가지 형태, 두 가지 형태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그 거부를 하고 대적한다. 특별히 이 말씀을 전하, 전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존재들. 제일 첫 번째는 뭐냐면 개같이 역사를 한다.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것을 주었을 때 그 거룩한 것을 개같이 역사한다. 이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개라는 것은 뭐냐면 일종의 포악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고 찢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희가 뭐 이제 화요일 날 전도를 하든 목요일 날 전도를 하든 아니면 선교를 하든 여러분들 막 선교했다고 해가지고 막 예수님 믿으세요 해가지고 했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막 물고 찢는 사람 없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그러나 보다 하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존재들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제 사단이 강하게 역사라는 거예요. 사단이 일부러 그 일종의 성령 훼방자와 같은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역사는 뭐냐면 하나님의 복음을 그 물고 찢고 그 다음에 그 사역자들에 대해서 물고 찢는 이런 역사를 일으킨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자들에게 계속적으로 복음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것에 대해서 개와 같이 물고 찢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돼지의 특징, 특징이 뭐죠, 여러분들? 돼지는 뭐 무관심해요. 무관심. 그냥 먹고 더럽게 그냥 눕고 싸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살 찌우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영적으로 따지게 되면 뭐냐면요, 하나님의 나라는 뭐냐면 내세 문제라든가 아니면 인간 영혼의 죄 문제라든가 아니면 구원 문제라든가 또 예수님의 재림 문제라든가 인간의 거룩 문제라든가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뭐냐면 거룩한 것이고 이게 전 진주입니다. 이런 거 전파되더라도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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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이냐면요, 그런 거 들어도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뭐냐면 그냥 쾌락주에 빠져 있는 거예요. 돼지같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또 이웃 사랑에 대해서 이런 거 들을 때 뭔가 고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내, 내 인생이 지금 잘못 살고 있구나. 내가 뭔가 해야 되겠구나. 내가 뭔가 변화를 줘야 돼. 이게 아닙니다. 그냥 전에 해왔던 대로 복음을 들었지만, 진주를 들었지만, 거룩한 것이 그에게 임했지만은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이 세상 쾌락과 이 세상 재미, 그 거기에 푹 빠져서 사는, 예, 일종의 물고 찢지는 않, 않습니다. 그러나 무관심 자체가 뭐냐, 그게 돼지와 같은 그런 존재다 아니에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그냥 예, 그거 던져봤자 예, 그것을 발로 밟고, 예. 그러니까 돼지가 돼지 같은 그런 존재들은 뭐냐면 그냥 발로 밟아요. 예, 발로 밟고 그냥 세상 쾌락을 즐기는 그런 존재고, 개와 같은 존재는 어떻게 돼요? 찢어, 찢습니다. 예. 복음도 찢고 그 다음에 전도자도 찢는, 예. 그렇게 할까 염려되니까, 그러니까 누굴 염려하는 겁니까? 개돼지를 염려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사역자들을 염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하더라도 잘 구별해서 전해라. 예. 하나님 말씀을 받을 자와 하나님 말씀을 개와 돼지같이 대적할 자가 있다. 예. 그것을 분별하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너희가 지치지 않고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비판에 관한 말씀과 또 이렇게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라는 이 말씀 우리가 깊이 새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